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간에서 세상으로 오늘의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서울 여의도에 무려 15배, 약 42km² 규모의 그린벨트가 해제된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와, 드디어 개발 시작인가? 부동산 가격 폭등하는 거 아니야? 환경은 괜찮을까? 벌써부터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부자들의 관심이 집중된 부산 강서구 제2 에코델타시티도 이번 해제 지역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결정, 무려 17년 만에 나온 초대형 개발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더욱 놀라운 소식입니다. 과연 이번 정책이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기회일지 위기일지 지금부터 제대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왜 갑자기 그린벨트를 해제하는 걸까? 여러분, 그린벨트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마디로 말해 개발하면 안 되는 땅입니다. 무분별한 도시 확장을 막고 자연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설정된 구역인데요. 이번에 정부가 부산 강서구 제2 에코델타시티, 대전 나노반도체 국가산단, 광주 미래차 국가산단 등 핵심 산업단지를 개발하기 위해 대규모로 그린벨트 해제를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무려 17년 만에 나온 초대형 개발 전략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번 정책의 핵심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지방 경제를 살리겠다. 둘째, 산업물류단지를 쉽게 조성해 기업 유치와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그동안 지방자치단체들은 우리도 개발 좀 하자 라고 요청해도 그린벨트 해제 총량 제한 때문에 제대로 추진하지 못했는데요. 이번 결정으로 인해 드디어 본격적인 개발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어디가 개발되나? 주요 사업지 총정리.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디가 개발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강서구 제2 에코델타시티 사업비 11조 원, 트라이포트 물류지구 1조 5,301억 원, 해운대 첨단사이언스파크 3조 3천억 원, 광주 미래차 국가산단 1조 2천억 원, 장성 나노 제1반산단 3,695억 원, 담양 제1반산단 1,911억 원, 대전 유성구 나노반도체 국가산단 3조 6,980억 원, 대구 달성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 4,099억 원, 창원과 울산도 이번 기회에 개발 대상 포함, 창원 진해신항 항만 배후단지, 의창 도심융합기술단지 등, 울산 수소 융복합밸리 산단, U-밸리 일반산단 등. 이 지역들은 기존에는 환경평가 등급이 높아 개발이 어려웠던 곳인데요. 이번에 특별히 허용된 것입니다. 개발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논란 포인트 세 가지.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개발되면 다 좋은 거 아닌가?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1. 부동산 투기 과열주의보. 정부도 이를 알고 있어서 해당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 지역 투자해야 하나? 라며 들썩이고 있습니다. 2. 환경 훼손 우려. 그린벨트는 단순한 땅이 아닙니다. 생태계 보전, 공기 정화, 도시 열섬 완화 등의 역할을 합니다. 경제가 무조건 좋아질까? 오히려 장기적으로 환경이 망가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걱정도 나오는 이유입니다. 3. 27조 원짜리 개발 사업, 예산 문제는? 이번 프로젝트의 총 사업비는 무려 27조 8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정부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지자체와 민간 기업도 함께 해야 하는 구조인데요. 이게 과연 실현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내 돈, 내 투자와 관련 있나? 정부는 이게 끝이 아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인 2차 개발도 검토 중이라며 더 많은 그린벨트 해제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 이 정책이 내 돈, 내 투자에 영향이 있을까? 부동산 투자자라면 단기적으로 해당 지역 부동산 시장이 들썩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정부의 강력한 투기 단속이 예상되므로 단순한 묻지마 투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이라면 인프라 개선, 일자리 증가 등의 장점이 있지만 땅값 상승으로 인한 부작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경제 흐름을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정책이 지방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 이번 그린벨트 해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드디어 지역 발전의 기회다. 환경이 걱정된다. 부동산 투자할까? 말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